어우, 씨, 존나 많이 죽어, 갑자기.
빨간 차에서 존나 쏘네.
음.
어,
밑에 쏘고. 저기 있다, 있다. 왼쪽 누워있다, 형.
음.
저기, 나무. 형 뒤에 나무. 어, 거기 누워있었어, 한 명. 아니, 거기 말고, 오른쪽, 오른쪽. 어, 거기. 어.
요나.
와, 10명으로 줄었어. 청소 좀 해볼까.
절벽 위에 있다, 위에.
응.
반대편. 어. 다 저기 있네. 어. 나이스. 다 잡겠네. 저기 한 명 있고.
왼쪽에서 쏘는데.
어. 저기 한 명 남았고. 살고 있다. 어, 거기. 대가리. 어.
아이고, 한 발.
쟤 하나랑 저 왼쪽에 있네.
응.
차도 빵 꺼내버려.
아, 요즘 못 겠는데? 그치? 엎드려 있겠네. 저기 있겠다. 저 105 볏집, 거기 있을 것 같은데?
응.
어, 어, 거기.
온다, 자기장 온다. 쟤 죽었다. 죽었다, 저건. 경박사 할 수밖에 없겠네.
존나 뛰면 가능하잖아. <laughs> 존나 뛰면.
어, 있었는데. 자기장인데 왜 안,
딱, 언덕에 딱 걸렸나 보다.
그 새끼도 내려왔겠네, 이제, 형. 형 쪽으로. 왼쪽, 왼쪽. 어, 있다. 위에. 오른쪽. 나이스. 자, 하나 남았다.
가능해, 가능해.
어.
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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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
저 새끼도 뛰어올 건데? 돌았네. 어, 정면. 95쪽.
저 밑에 있나 보다.
아래 있나 보다.
유리해, 유리해.
어.
시선 돌리는 것 같은데, 조금.
음.
됐다.
저기 있다, 다 앞에.
있다. 오케이. 봤다, 쟤도.
음.
나이스!
나이스.
야, 잘했어. 아. 야, 보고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.
음.
응?
그러니까.
아, 잘했어.
아.
이따 봐.
야, 이따 밥
아, 이따 봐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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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먹고 해, 밥 먹고.